2000년 전에도 모두가 잠든 시간에 밤을 지새우며 밤새도록 일해야 했던 노동자들이 있었지요. 두 다리 뻗고 누울 곳이 없어서 밤이슬을 맞으면서 짙게 내려앉은 어둠을 버텨내었던 빈들의 목자들, 그들에게 비친 별빛, 단순한 별 하나가 아닌 그들의 어두운 삶을 밝게 비춘 위로와 희망의 별빛이었을 겁니다. 고된 노동 속에서 내일에 대한 희망이 없는 인생의 밑바닥을 살아가고 있는 이들, 이 별빛은 그들을 새로운 세계로 이끄는 복음이었습니다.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시는 그 모습, 맨 먼저 아기 예수를 맞았던 사람들은 바로 이 사회의 가장 낮은 곳에 있는 사람들, 오늘도 고통 속에서 자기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, 희망의 빛을 소망하는 이 사람들이었습니다. 나에게도 치유와 회복의 빛을 비춰주시기를 기도하십시오. 우리 가정에 위로와 소망의 빛이 비친다면, 그리고 이념과 계층과 지역 갈등으로 갈라진 이 땅에 대림의 주님이 오신다면 소망하고 기도합시다. 2000년 전 불안과 절망 속에 메시아의 오심을 소망했던 그들처럼 이 대림의 절기에 여러분의 고된 삶의 자리 가운데, 그리고 대한민국과 온 세상에 왕으로 오시는 하나님께서 위로와 평화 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